수확이 한창이어야 하는 토마토 농가들이 불량 종자 때문에 울상입니다. 한 해 농사를 망쳐버렸지만 보상길은 막막합니다. 정기형 기자입니다.
수확철인 토마토 하우스에 토마토가 여기저기 버려져 있습니다. 모양도 이상합니다. 울퉁불퉁하고 마구 패인 모습입니다. 종자가 불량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상을 받아야 될지 그거 자체도 저희들은 모르고 있고, 농사는 망쳤지 보상, 보상길은 없지. 참 막막합니다, 올해는.
불량 토마토 종자는 병해충에도 약합니다. 대부분의 토마토의 줄기와 잎이 이렇게 말라버렸습니다. 정상 토마토는 청과상에서 한 상자에 이만 원 이상을 받지만 불량 토마토는 제대로 판매할 수가 없습니다. 피해액은 모두 합쳐 약 십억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 이런 사태가 벌어진 것은 지난해 파종 시기에 불량 토마토 종자를 우수 품종인 일본산 토사마라고 속여 판매한 업자들 때문입니다. 판매업자 두 명은 불구속 입건됐지만 보상길은 막막합니다. 관련된 보험이 없고 손해배상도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 년 가까이 지난 그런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토마토로서 불량으로 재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산 경남의 토마토 종자는 대부분 일본산 토사마에 의존하고 있는데 해마다 값이 오르고 파종 시기마다 품귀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같은 피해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아 국산 토마토 품종 개량이 시급합니다. 이런 불량 종자 피해는 강서구 스물일곱 개 농가에서 발생한 것으로 농민들은 대저 토마토 전체가 오해로 인한 타격을 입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KNN 정기형입니다.